어, 안녕하세요. 어, 박철호의 경매티비 박철호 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그 온비드로 진행하고 있는 어, 희망임대리츠의 매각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그 굉장히 많은 물건이 이제 나와 있고요. 어, 날짜가 좀 촉박해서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이 그 희망 임대리츠는 이천십사 년도에 어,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엘에이치에서 설립한 법인이었고, 어, 이분들로부터 이제 주택을 매입하면서 이 채무자들을 임대차 계약을 통해서 계속 오 년 동안 거주할 수 있게 해왔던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도에 매입했던 이 그 부동산들이 이제 만기가 돌아옴에 따라 희망 임대리츠에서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매각을 하게 됩니다. 함께 온비드 사이트를 검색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검색창에서요, 어, 온비드라고 하시면 되고요. 어, 클릭을 하시면 온비드 자산관리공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비드 사이트로, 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희망 임대리츠 이 호 매각, 요거는 공가라고 해서 이미 이사를 나간 세대 백이십삼 세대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어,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는 이백칠 세대에서, 어, 전체 삼백삼십 세대가 매각을 하고 있습니다. 입찰 기간은, 어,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좀 촉박하네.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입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여기 부동산으로 되어 있는 물건을 직접 검색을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매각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주거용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면 이렇게 대부분 요번에 희망 임대리츠에서 매각하는 부동산은, 어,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선택해 주시고, 어, 여기 소재지를, 어, 서울의, 에, 강남으로 한번 선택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하시면 현재, 어, 수서 삼성 아파트, 여기 보시면은 유월 십이일 날 매각되는 부동산들이 다 이 희망 임대리츠에서 매각하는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치동 미도 아파트도 있고요. 그리고 일원동에는 푸른마을 아파트, 그리고 세곡동 리엔파크, 이렇게 강남구에 총 네 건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이제 현재 시세하고, 어, 여기 시-, 이, 최저가하고 차이가 나는 물건 중에 하나가 요거, 어, 임, 세곡동 리엔파크입니다. 팔억 팔천의 가격으로 나와 있는데 현재 네이버 가격상으로는, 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서울시 강남구 세곡동 어, 리엔파크 이 단지인데 현재 그 과거 이름이 신동아 파밀리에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여기 삼십오 평형대의 매물들이 현재 예, 보시는 것처럼 어, 한 십억 삼천에서 십억 팔천 선의 매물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어, 온비드를 보시면 현재 어, 여기 전용이 팔십사 제곱미터고요. 팔억 팔천이니까 좀 차이가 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진도 볼 수 있고요. 어, 보시면은 음, 집행기간이 주희망 임대주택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궁금한 사항은 여기 담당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해 주시면 되고, 어, 입찰가는 어, 최저 입찰가 팔억 팔천오십만 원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주의사항에 임차인 거주 중으로 임대차 계약 조건은 공문 붙임, 이렇게 임대료 연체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임대 조건에 대한 이제 자세한 사항은요, 어, 입찰 정보를 클릭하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매각 공고문이 있고요. 공고되는 물건 리스트 나옵니다. 어, 리스트를 보시면 이렇게 네, 현재 어, 강남구에서 방금 검색을 하셨던 어, 물건들 이렇게 있습니다. 세곡동 리엔파크, 이렇게 수서동. 리엔파크의 경우에는 전용 면적 나오고요. 팔억 팔천오십만 원의 매각 가격, 보증금이 육천팔백에 백사십삼만 원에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다는 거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임대차 만료일이고요. 임대 납부일은 매월 말일이고, 임대료 현재 어, 삼 점 육 개월 연체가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상당히 많은 물건이 예, 진행된다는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다운 받으시면 서울뿐 아니라 경기, 인천, 대전, 강원 이렇게 많은 물건들 검색하실 수 있고요. 이건 이제 일 차 매각 공고 물건인데, 어, 비공가라고 해서 임차인들이 거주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어, 다른 이제 물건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어, 현재 여러분이 진행 중에 있는 또 하나의 공가 물건들도 검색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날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에, 함께, 에, 관심을 갖고 검색을 하시면 될 거고요. 뭐 이거 임대차 승계 조건이니까, 어, 다, 이건 이제 또 최고가 입찰 방식이 아니고요. 여러 명이 이제 경쟁하게 되면 당첨 방식입니다. 그래서 당첨 받으시게 되면 자금 납부하시고, 자금 납부할 때 승계받는 임대, 임차보증금 차감하고 자금 납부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이상 간단하게 희망 임대리츠 공매 물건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